아, 이 맵에 캐비넷, 캐비넷이 어디 있더라? 캐비넷이 어디 있더라?
아, 이거 다 같이 그냥 세탁실 숨자, 세탁실에.
캐비넷 아니어도 같이 숨으면 돼.
응.
결국 확률이야, 그러면. 확률로 이기는 거밖에 답 없어.
나 딴 데 가서 숨을래. 나 딴 데 가서 숨을래.
에이스님 따라가야지.
<laughs>
같이 숨어야지.
뺑뺑이 돌다가 캐비넷 열고 가냐고요? 어떤 거? 죽이는 거?
어, 뭐야?
죽이려면 열어야지. 다들 레버넌트가 되고 싶습니까?
그런 인성 나쁜 사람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어.
<laughs> 아니.
인성? 블루시나 인성? 이건 우리 팀, 팀 먹고 블루시나 보내야겠다.
대신
그쵸?
그럴까?
<laughs>
<laughs> 아, 나 들고 있는 게 손전등밖에 없다고.
아, 아, 한우님 완전, 어.
할 게 없다고. 거짓말이지, 거짓말이지.
한우님, 한우님 설마 끄덕거리셨어요?
아니죠, 아니죠.
아, 한우님 완전 귀여워.
엥?
<laughs>
엥? 엥?
나 이러면 우유님 빼고 다 죽여.
할 게 없어.
죽여보시든가. 어? 티비 켰는데?
어우, 시끄러워.
뭐야, 여기야?
여기에요?
여기 티비 켜졌는데?
일단 티비를 켰어요.
어,
이거 누가 연기하는 것 같은데? 티비를 틀었는데 이엠에프가 안 뜨고, 물건을 던졌는데 이엠에프가 안 뜨고, 누가 연기를 하는 것 같소.
<laughs>
티비 누가 켰나?
음.
티비 한우가 켰나?
나 여기 있었는데 무슨 소리예요?
티비 안 켰어요 진짜로?
예, 저 여기 있었습니다.
저 없었어요, 여기. 저 안에 있었어요.
나, 나 여기 있었잖아요. 내가 제일 늦게 왔을걸?
저 우윤이한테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왜?
어,
왜요?
지금 나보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었어요? 딱 날
아니었는데?
<laughs>
왜요?
보길래.
왜, 왜?
칼, 칼을 왜 들고 있어?
<laughs> 아니 나 우윤이한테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왜 찔려요?
<laughs>
어, 뭐야?
어?
아, 너무 티나는 거 아니에요, 누님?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더라, 내가.
<laughs> 아, 유령이 깨끗한 물을 틀었네요?
<laughs> 손 씻어야겠다.
이런 헌팅인데?
지하인가?
어, 뭐야?
이거 지하인데? 어?
아, 헌팅 아니구나.
블루시나.
아니야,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아, 이벤트? 아, 깜짝이야.
아닌가?
블루시나 죽은 줄 알았네.
아닌가?
아, 이거 블루시나 지금 죽은 거 아니에요, 지금? 지하에서?
어, 헌, 헌팅인가?
어?
어, 헌팅이네?
죽었어요? 어, 죽었네.
어, 뭐야?
어?
아니네.
아이, 아, 아깝네.
와, 와, 연기 잘하는데.
시체를 어- 연결할 수가 없네.
연기 잘하는데, 손전등 연기 지렸다.
아, 시체를 연결할 수가 없네.
손전등 연기 지렸어.
아, 시체를 연기할 수가 없네.
아, 진짜 웃기네.
<laughs>
아, 너무 아쉽고.
야, 다들 연기만 늘어.
음, 서늘함이 있군.
음,
갑자기 사진을 왜 찍어요?
그러게.
내 맘.
내 맘? 어, 이거 이렇게 나와. 우리 팀 아니었어?
어? 어? 우유 팀 할래? 우유 팀 할래?
아,
아, 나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아, 너, 왜 이렇게 빨리 나와? 그냥 스무스하게 나와버리네, 그냥. 역시 안 되겠네.
나 너무 무서워. 양?
아, 요겐가 보다.
아, 그런가,
음.
벤신가?
그런가 보다.
벤신가 보다. 우린 가자.
가자, 가자.
가장. <laughs>
뭐야, 에이스님 빨리 알아내오세요.
저 유령 알아요.
뭔데요? 말해봐요.
유령이요? 네.
하느님.
어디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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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왜, 왜.
왜? 에이스 왜
나도,
아, 나, 나, 나,
따라와?
나도 같이 볼래요.
나, 나 핸드폰 놓고 와가지고.
에이, 에이스 거기서 기다려. 거기서 기다려. 우리 에이스 착하지?
아, 핸드폰이요?
기다려.
같이 갈래요?
응, 응, 응. 어, 야,
오, 오, 마네킹.
힘도 좋다.
어머, 안녕? 아,
뭐야?
마네킹 뒤에 숨어볼래요?
배고팠나 보다.
우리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야.
아, 블루시나 밖에 있네.
많이 놀랬죠?
<laughs> 아니,
여러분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아니, 좀 모셔와요.
좀 무서워요, 에이스님.
나도 너무 무서워.
할머니 힘이 너무 세요.
예수님, 목 안 말라요?
예,
왔죠, 왔죠, 왔죠,
커피 줄까요?
안 말라요.
왔죠. 아,
커피 줄까요?
에?
커피.
아니요. 저 유령 아니까 그냥 나갈게요.
어허, 에이스가 이걸 안다고? 아, 젠장.
이거를, 이걸 어떻게 맞췄나?
아쉽다. 할머니 좀 빨리 올라왔으면 한 명 죽였는데.
<laughs>
<laughs>
아, 하필 레버넌트가 떠가지고, 아.
아, 근데 티비 안 속네.
Ready, ready.
왜 안 속지?
아, 이렇게 가시겠다?
왜 안 속지?
<laughs> 티비 안
오케이.
Ready, ready, ready.
속네.
난 자신 있어.
으아!
<laughs>
우유 눈이 없어. 우유 눈이 없어. 어떡해. 우유 눈이 없네. 어떡하지?
어?
우유 눈이 없네.
와,
어떡하지?
어, 뭐야?
이 야가 빠진 사람. 이 야가 빠진 사람. 손 안 댈 것 같으니까 딱 두 개 넣는 거 봐.
어? 어?
<laughs> 우유 눈이 없네.
어?
사람 봐라.
나, 나, 오, 오브
어떡하지?
양초도 없구나.
카메라, 나 오브 카메라 줘.
<laughs>
안 돼, 안 돼.
몸카메라 달래.
에이스 지금 뺐, 뺏을 준비하고 있잖아.
<laughs>
저 사람 가면 줘, 가면. 같이 가.
어딜, 어딜. 빨리 가. 빨리 가. 아, 에이스님은 손, 손전등 있잖아.
아, 손전등 두 개, 한 개 더 넣었구나, 마지막에.
아, 너무 밝아. 너무 밝아.
와. 씨.
아, 내가 오늘 로딩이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더 넣었지.
<laughs>
<laughs>
치밀해.
아, 아, 뭐 보여요, 우유님?
같이 가요.
우유 뭐 보여?
같이, 같이 가요. <laughs>
우유님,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아, 어디가 자꾸.
아! 감사, 감사. 어? 이건 빼박인데?
아, 유령방이 어디지? 어? 아, 유령방이 어딘지 정말 모르겠네.
어, 모르겠다, 모르겠다. 어디 가서 빨리, 빨리, 빨리. 저 사운드 플레이 해야지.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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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플레이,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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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플레이, 사운드 플레이, 사운드 플레이, 사운드 플레이.
아, 이미 들었으니까 조용히 하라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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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게 찍었어.
이거 제가 먹은 거예요. 아, 제가 먹은 건데, 이거.
사라라락. 음.
오브 있어요? 오브 있어요? 오브 있어요?
오브 있어, 오브 있어. 블루, 블루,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아니.
블루, 일로 와봐.
아니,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그거 이미 먹었어. 이거 먹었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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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이엠에프, 이엠에프,
오,
이엠에프, 이엠에프, 이엠에프.
오.
어,
이거 치운 거 보니까 아직 못 봤거든요? 지금 막 치운 거 보면.
어, 어.
헤헤헤헤헤헤. 거참, 당신의 등짝 참 맛있어 보이는군요. 아,
같이 볼래요?
그래요. 같이 봐요.
네.
같이 보자며.
나가요. 나가서 봐요.
아, 진짜 너무하네.
아, 왜 들어와요? 왜 들어와?
아, 나, 나가서 보래, 나가서.
왜 들어와?
나가서 보래.
왜 들어와? 왜 들어와?
아, 빨리, 빨리.
왜 들어와? 왜 들어와? 왜 들어와? 왜 들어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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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가, 뭔가 지나간 것 같아서 볼라 했죠.
왜 들어와? 왜 들어와? 왜 들어와? 왜 들어와? 뭐 오브 지나갔어요?
아, 미안, 미안, 미안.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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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지나간 줄 알았죠. 지나간 줄 알고 가까이서 볼라 했지. 아,
어, 이거 수갑 있다.
<laughs> 보여줄 때 보세요. 가져가려 하지 말고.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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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음.
안 보여.
여기 있으면 되잖아. 설마 에이스는 여기 있는데도 반응 못해?
<laughs>
아니, 설마 여기 있는데도 반응 못해?
아, 이 여긴데, 여기, 여기, 여기?
아, 나 안 봐, 안 봐. 아, 나 안 봐, 안 봐.
아.
아, 보지마, 보지마, 아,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아, 나 안 봐. 아, 아, 안 봐, 안 봐, 안 봐.
<laughs>
왜요?
자국 없죠?
어제 유브이 있잖아, 여러분들.
이분이 누구 있어요? 여기 창문 두들김.
유브이 블루시나가 들고 있어.
어? 뒤에도, 뒤에도 두들김.
없어요, 없어요. 사람 없어요, 사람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음.
뭘 보십니까?
네?
<laughs> 오.
뭐야?
뭘 자꾸 쳐다보십니까?
제가 뭐 봤어요?
부끄럽잖아.
제가 뭐 봤어요?
아, 아니, 자꾸 저 쳐다보시길래 제가 그렇게 잘생겼습니까?
아, 그래요? 음, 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배고픈데. 왜요? 할 말 있어요? 조용히 얘기해줘.
잘생겼네요.
잠깐만, 이거 사람 팔 위에 설치되는데 뭐야?
네?
<laughs> 가만 있어봐.
엥?
아까 됐는데 뭐지? 팔, 아, 이 팔 들어봐요. 앞에 봐봐, 앞에.
또 왜 누구 겹쳤어요?
근데 아까 사람 팔 위에 오브가 설치 뜨는, 어, 뭐야? 이거 봐봐. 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봐. 이게 뭐야? 떴다, 안 떴다, 안 떴다 그래. 설치하고 싶은데. 블루씨나 가만히 있어봐요.
오늘 라, writing 설치 안 해요?
네, 안 해도 돼요.
이거 봐봐.
왠지 아세요?
어? 어, 어, 어.
라이팅 안 해야 당신 헷갈릴 것 같거든.
<laughs>
아, 유령이 뭐지? 헉! 문 열었다.
어, 어두워, 안 보여.
아, 이거 내가 더 나은데? 저거보다? <laughs> 난 저 끝까지 보이는데, 나는?
<laughs> 나 안 보여, 진짜로. <laughs>
어디 가요, 에이스님?
뭐 어디 온 거냐? 뭐 어디까지 간 거지?
우리는 빨리 와, 빨리 와봐, 빨리 와. 네, 저 갈게요. 수고하세요.
저, 저, 저 소름 돋네. 이 사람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여기 손 다 보이거든요?
<laughs> 넘어간다냥.
어, 아니 근데 에이스는 안 좋죠 이거.
하늘이 나와봐. 일단 다 와. 다.
이 층에 계시네. 아, 혼자 도트나 봐야겠다.
멍멍멍멍멍멍.
다 뭐하고 있는 거지? 다 뭐하고 있어요? 어딨어?
일단 손자국, 손자국 없으니까 매어 요괴 같거든요, 이거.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내 생각에 헌팅 지금 한 거 보니까
아니 writing 봤어요? 어, 아, writing 봤어요?
writing 안 해도 이 정도는 알죠.
아, 근데 이거
네, 그래서 아, 잠시만, 뭐야 이거?
손은 안, 안 나오고.
왜?
이거 뭐야?
<laughs>
이 사람 뭐야? <laughs>
에,
와, 소름 돋네 진짜.
아니, 아니.
와, 소름 돋네.
아,
<laughs> 진짜 또,
와, 와,
에, 에,
또 봐.
소름 돋네.
에, 에.
진짜 어이가 없네. 언제 왔어요 진짜.
손 언제 났어? 손이 언제 났어?
아, 말, 말도 안 나고 조용히 들어오시네.
와, 와, 이걸 들어? 낚였지, 낚였지.
아, 밴시야?
이지, 이지.
손자국, 손자국 없는 줄 알았지. 있었다고.
저기 있었구나.
손자국 있는, 있어.
<laughs> 손자국 있었네? 하, 나 안 해. 에라이. 와, 그럼 내가 트럭 올 때 연기한 거야? 야, <laughs> 진짜 연기만 늘었네. 진짜.